복음, 복음요. 누구는 복음 안 하냐고. 복음은요, 애국과 함께 같이 가야 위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3.1 독립운동 1919년도에 독립운동을 한국교회가 잘했어요, 못했어요? 그거 해가지고 우리나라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거예요. 다 지나가니까 몰라서 그러지. 그때도 교회 안에 절반 절반으로 나눠졌어요. 3.1 독립운동에 참여하면 안 돼. 그건 정치야. 그건 정치. 그러나 유관순, 독실한 기독교인이죠. 이화여고 나왔죠. 이 반대 절반이 무슨 소리야? 나라가 없어지는데 무슨 정치야, 정치는. 역사가 지난 이후에 지금 와서 3.1 독립운동을 정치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없어요? 없잖아요. 누가 전광훈 목사를 정치라고 떠들어? 정치? 생존의 문제야, 생존의 문제. 행동하지 않는 기도는요, 죽은 기도요. 1000만 명만 조직하면요, 대한민국은 예수왕국 복음통일 이루어져요. 그래서 이제 모든 싸움은 1000만 조직. 민노총은요, 115만 명이 한 달에 5만 원에서 10만 원을 내요. 쟤들은 자기들의 세상을 만들려고, 민노총은. 자유우파는요, 이걸 지켜낼 힘이 없어요. 우리는 한 달에 1,000원씩 내자고 하니까 대한민국을 누리는 대가로 한 달에 1,000원이면 비싸요, 싸요? 거지한테 1,000원 줘도 거지가 뭐라 그래요? 내가 거지인지 알아 1,000원 주게 이래요. 그래서 이번에 1000만 명을 조직하여 혁명을 완수해서 문재인을 하야시키고 우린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 이거예요. 함께 하실래요? 진짜요? 두 손 들고 아멘.